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현풍 밑에 달창 저수지를 찾아왔습니다. 옛날에 여기에 아주 큰 연못이었습니다. 바로 보이는 저 산 건너편에, 지금 여기서 서 있는 건너편에 저기에 제가 4살 때 어머니의 손을 잡고 저 산 중턱을 이렇게 걸어서 저 멀리 보이는 외할아버지한테 방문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4살 때 그 추억을 가지고 제가 오늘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지금은 여기에 비슬산 남서쪽에 있는 이렇게 아주 큰 연못입니다. 그래서 비슬산 밑에는 현재 송해공원과 여기에 달창 저수지, 그 다음에 청도의 풍각, 이쪽에 이제 큰 연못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사람들이 많이 적게 다니기 때문에 산책하기 좋은 코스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앞에 보이는 이곳이 어머니 석정의 고향입니다. 저 보이는 저 멀리 산이 비슬산 남단에 창녕 쪽으로 흐르는 그런 산입니다. 그래서 저 산에서 북쪽으로 올라오면서 제일 마지막 되는 지점이 석정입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 보이는 산이 요 석정 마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석정 마을이 나오는 장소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제가 4살 때 요 산에 3분의 1선 되는 곳에 걸어서 저 앞에 이 아래 턱에 석정까지 걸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1925년생인데 소띠입니다. 소띠인데 그때 이후에 4살 때 그때 사시다가 시집을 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주 그 강물이 조용한 강물로 호수물로 해서 아주 큰 호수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용이 물을 먹는 용의 엄수형입니다. 그래서 아주 이 저수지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그 긴 호숫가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의자에 이렇게 잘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만 봐도 아주 호수가 큽니다. 여러분, 시간 나시면은 비슬산 남단 유가사도 있고 대견사도 있고 도성암이 있습니다. 여기 도성암에도 한번 들리시고 그리고 미륵부처의 어머니 고향 석정에도 이 호숫가를 따라서 방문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호숫가를 두고도 잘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주 멋있게 이 큰 호수를 가지고 있는 달창 저수지를 제가 방문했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멋있죠? 여기에 현풍에서 외갓집 외할아버지를 만나러 4살 때 걸었던 저 산이 저 건너편에 있습니다. 그래서 창녕에서 이렇게 잘 이렇게 호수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기에, 자, 여기가 석정입니다. 석정이고, 요 옆에 요 교회가 있습니다. 요 교회는 창녕 성혜림이 서재가 있는데 그 근처에 이렇게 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머니의 석정 고향입니다.
그래서 격암유록에 석정수가 흐르는 석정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달창 저수지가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석정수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현풍 지역에는 이 저수지 물을 식수로 사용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농업용수로도 쓰고 이렇게 다양하게 쓰고 있다고 그래 생각합니다. 저 건너편이 풍각 쪽입니다. 밀양 쪽이고 풍각 쪽입니다. 자, 여기 이 산이 비슬산, 요 비슬산 남단인데, 이 남단으로 내려가서 저 밑에 쭉 내려가서 다시 북쪽으로 올라오면은 달창 저수지가 있습니다. 달창 저수지 남단에서 북쪽으로 쳐다보는 동네에 석정이라는 마을이 있는데, 여기에 석정과 후천 마을이 있습니다. 석정 마을과 후천 마을. 그래서 여기에 우리 어머니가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태어난 곳에 시집을 가서 미륵부처를 낳았다고 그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55년 만에 이 산 3분의 1선 되는 데를 제가 걸어서 외갓집 외할아버지 집을 방문했는데, 그걸 제가 55년 만에 제가 찾아냈습니다. 예, 저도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냈다고 봅니다. 그래서 비슬산 이 남단 도성암, 유가사, 대견사 이 남단에 미륵불에 어머니가 사셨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시간 나시는 대로 구경 오십시오. 그리고 구독과 영산 해인도는 우리가 북두칠성을 이야기할 때 북두칠성을 나타내고 거기에 큰 곰에 그 북두칠성 비로자나불 그 옆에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이 있다는 내용을 그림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